스타트업이라는 거는 좀 부가가치를 크게 가져가야 되는 산업 분야이기 때문에.
아, 요리에 대한 열정이 있지만 박봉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고민을 하게 돼요. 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보자. 그래서 준비해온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모든 걸 다 배워보다 보니까 제가 했을 때 돈이 더 될 것 같은 거예요.
유튜브에다가 Korean convenience store라고 치면은 진짜 많은 컨텐츠들이 뜨거든요. 아, 정말 이런 K 뭐 어쩌고에 대한 수요들이 높구나라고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네, 안녕하세요. 오미연입니다. 네, 저는 건축사입니다. 대기업 기획팀에서 근무하다가 스타트업의 꿈에 이끌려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업에 이제 뜻을 가지게 된 지는 한 이 년, 삼 년 정도 전부터 계속 꿈을 꿨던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컴업코리아 이공이삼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이제 뭐 브이씨 업계라든지 스타트업 업계에 대해서 많은 것을 체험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선정했던 아이템은 밥버거입니다. 최근에 냉동김밥 품절대란 사태가 아주 핫했었는데요. 저는 이게 K 컨텐츠들의 흥행에 따라서 K-food 밈이 에스엔에스에서 활발해진 겨-, 여파라고 생각하고요. 고물가 고금리에 따른 이 경제 한파가 가게에서 접할 수 있는 레토르트 식품들이 뜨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제 상황과 밈이 결합된 지금 시기가 약간 마켓핏이 적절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세계에서 저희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음식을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이런 급속 냉동 타입의 레토르트 식품을 이제 세계 가정에 공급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국, 국외 시장만 할 것이 아니라 내수 시장에 대한 것들도 조금 고려해야 될 부분이 생길 것 같아요. 아니면은 국내랑 국외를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저는 스타트업의 꿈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실리콘밸리에 대한 동경이 있고요. 미국 시장에 좀 진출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수 시장만 공략하고 싶지가 않고 국외의 시장을 타겟팅할 수 있는 게 저는 목표이고, 스타트업이라는 거는 좀 부가가치를 크게 가져가야 되는 산업 분야이기 때문에 대량 가치를 생산해낼 수 있는 제품에 저는 좀 더 관심이 있습니다.
어, 너무 명쾌해서 이해가 너무 잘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꾸 제가 되게 현실적으로만 질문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걸 하기 위한 그럼 인프라가 어느 정도 구축되어 있는지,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내 리소스는 어디까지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어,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아, 저는 쌀을 써야 되는 게 이제 공통적인 분모인 것 같거든요. 혹시 그 쌀을 수급하는 거에 대한 고민을 해보신 게 있으신지.
쌀은 무조건 한국 쌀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동남아나 다른 나라의 그 쌀 품종이 이걸 맛을 대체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저희 나라 음식의 정체성은 이 찰기를 가진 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공장을 어디에 두느냐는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이번에 냉동김밥 품절 대란 사태도 통영에서 있던 제주식품의 업체가 대박을 터뜨린 거고, 내가 필요한 식자재와 노동력과 그 생산을 진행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 습관이 나오는구나. 역시 마이크를 이렇게 잡으시더라고요. 아, 저는 공장을 어, 앞으로 좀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우영이라고 하고요. 아, 호주에서 온 지 이 년 됐습니다. 저는 원래 진짜 세계에서 제일 가는 요리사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한국조리과업고등학교라고 하는 학교를 나와서 취업하게 된 게 구슬함박이라고 하는 레스토랑이었어요. 그때 하루 매출이 오백만 원이었어요. 매출이 많이 나오면 사람이 죽어가더라고요. 그렇게 있다가 이제 저는 요리사의 꿈을 제대로 갖기 시작해서 테이블 포포라는 레스토랑을 갑니다. 이력서 스무 장을 들고 아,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을 다 돈 다음에 거기 있는 김성훈 셰프님께서 저를 받아주셨어요. 그러고 나서 어, 군대를 갔다가 호주에 이 년 가요. 세 명에서 여덟 개의 코스를 칠십이 명을 받아요. 저는 거기서 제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그릴 파트를 받아서 했어요. 퇴근하면 검은색 옷이었는데 여기가 소금으로 가득해져요. 그렇게 하고 와서 한국에서 아, 한식을 한번 해보자. 한식 파인 다이닝 주옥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알라프리마에서 제안을 받아요. 와서 일을 해달라고요. 알라프리마에서 없는 자리를 내줘서 거기에 파트장을 하게 됩니다. 아, 요리에 대한 열정이 있지만 박봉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고민을 하게 돼요. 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보자. 그래서 준비해온 게 있어요. 이게 다 레시피입니다. 전부 다 레시피로 가득 차 있고요. 많이 해졌죠. 제가 망대 때부터 적었던 저의 레시피예요. 어, 여기서 제가 느끼기에는 그 분야에 있는 그 능력을 살려서 에프앤비 사업을 하는 게 제가 봤을 땐 이 프로그램의 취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능력과 제 능력을 합쳐서 좋은 파이프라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이상 너 자신을 문 밖에 세워둘 필요가 없을 때, 너 자신만의 어떤 존재가 됐을 때, 너 자신을 포장하거나 덮을 필요 없을 때 그걸 성공이라고 한다. 틸다 스윈튼이 쓴 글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나 내 역량은 정해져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러면 어떤 팀원을 필요로 하고 어떠한 좀 스텝을 밟고 싶은지가 좀 궁금합니다.
저희가 아이디어를 냈을 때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우리 피디님이랑 제가 작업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 둘이서 장점을 서로 얘기를 하겠죠. 본, 각자 메이저 분야에서. 근데 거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좀 더 확장을 넓힐 수 있는 사람, 좀 더 질문을 던지고 우리 어떻게 하면 사업을 넓힐 수 있지? 전 그렇게 생각해요. 시작은 에프앤비지만 끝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경영진이 될 때와 운영을 할 때는 전 다르다고 봐요. 하지만 질문을 던지는 사람, 그 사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아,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이.
저 나이 구십칠 년생입니다.
나이 궁금하셨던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아니, 외모가 출중하셔서 본인의 브랜딩하는 마케팅이 저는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좋은 타겟팅인 것 같고 직접 이런 실무적인 분야나 뭐 기획이나 자본이나 프로세스 진행해 주실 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해주실 건가요?
같이 팀하고 싶네요.
오! 러브콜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영광입니다.
아.
아, 앞에서 너무 잘해주고 갑자기 저한테 떠넘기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정말 좀 초라해지는 것 같은데요. 엠비티아이 아까 하셨길래 저 이에스티제이고요. 서른 살입니다. 네, 구십사 년생이고요. 제가 처음에 이제 고등학교나 이렇게 대학교는 대부분 전자공학을 나왔습니다. 전자공학을 나온 이유는 사실 뭐 돈 때문도 있어요. 반도체 공학이나 이런 전자 분야 쪽이 이제 급여도 높기도 하고 그런 관심 분야가 있어서 제가 칠 년 동안 근무를 한 게 전자 분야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전자 분야에 근무를 하면서 결론적으로 이르게 되는 게 피엠입니다. 거의 대부분. 기업 자체를 이제 운영하는 법을 배운 거죠. 처음 바닥부터. 이렇게 기업에서 아이템 하나 가지고 구매부터 자재, 이제 협력업체 관리까지 이런 식으로 모든 걸 다 배워보다 보니까 제가 했을 때 돈이 더 될 것 같은 거예요. 다만 근데 전자 분야는 기술적인 부분이 너무 크기 때문에 퇴사를 하면서 처음 했던 게 사실 카페예요. 이제 진입장벽이 정말 낮은 것들을 정말 시도를 했는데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빵류나 디저트는 배달을 잘 안 했어요. 그 당시에 배달을 어떻게 해야 될까? 배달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디저트를 어떻게 좀 깔끔하게 배송을 할까 고민을 하고 하다가 시작을 해서 그 동네에서 카페가 엄청 잘 됐어요. 사실 어떤 이런 이슈 상황들이 발생을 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카페를 시작하면서 처음 들었던 게 인테리어는 무조건 배워야겠다. 최근에는 이제 제 경험을 다 녹여가지고 대형 베이커리 카페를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오픈을 해주고 그리고 시각적인 요소들도 여기에 맞는 컨셉을 잡아주고 그런 식으로 지금 제 업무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대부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시각적인 요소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서소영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현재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고 어, 그림 작가로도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삼 년 정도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을 했었고, 그래서 좀 컨텐츠에 어떤 사람들의 모수가 많이 몰리고 거기에서 쌓이는 어떤 가치가 엄청 크다는 거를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그 K김밥이 엄청 그 흥행을 했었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요즘에는 외국 사람들이 K 한류를 찾는 모수들이 정말 많아졌구나라고 많이 어, 느꼈거든요. 왜냐면 요즘에 진짜 홍대나 아니면 강남 이런 데 가도 진짜 실제로 예전보다 외국인들이 다니는 그런 게 진짜 피부로 많이 느껴지고, 유튜브에다가 Korean convenience store, store라고 치면은 진짜 많은 컨텐츠들이 뜨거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그걸 가지고 자기들끼리 엄청 공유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아, 정말 이런 K 뭐 어쩌고에 대한 수요들이 높구나라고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좋은 기회에 닿아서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 전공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그 에프앤비랑 디자인이랑 해서 사업을 한다면 어떤 사업을 하고 싶으세요?
그렇다고 하면은 에프앤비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픽 디자인을 하기도 했지만 거기에는 브랜딩도 같이 포괄되어 있기 때문에 네, 어떤 상품이 있다고 하면 그걸 좀 브랜딩하고 마케팅하고 그 정도의 역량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접목이 될 것 같은데요, 들어보니까.
에프앤비를 뭐 떠나도 혹시 좋아하시는 브랜드라든가 뭐 폰트라든가 그런 취향이 어떤 것인지.
약간 할매 입맛이어가지고 <laughs> 네, 그런 네.
할매, 의외다. 청국장?
아, 그런 할매 말고
아니, 할매하면 청국장이지. 그런 할매가 어디 있어요?
그런 것도 좋아하는데 약간 팥, 흑임자 아니면 뭐 네, 그런 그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아, 자. 야, 좋다면 마지막
아, 오늘 좋은 기회가 된 만큼 많이 좋은 분들도 만나고 많은 배움이 있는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지금 너무 너무 부끄럽습니다. 왜냐하면 제 개인 사업이 있거든요.
음.
인형과 함께 아이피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지원하게 된 계기가 저는 난으로 지원했어요. 난으로. 사실 뭐 짜장면도 한국에 놀러 와서 외국분들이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난도 막 항상 커리집에 가면 싸고 맛있고 크고 어디든 찍어 먹어도 되고 아니면 뭐 싸 먹어도 되고 타코처럼 이거 약간 localizing 해서 하면은 돈 되겠다 해서 지원을 했는데 막상 와 보니까 진짜 막걸리 진짜 제대로 하시고 꿈을 위해서 달려오시고 아니면 사업도 하시고 해서 아, 이거는 너무 가볍게 왔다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캐릭터랑 융합을 하면서 하는 걸로 약간 서포트하는 느낌으로 저는 가고 싶다는 포부를 밝힙니다.
아, 좋아요.
네.
사업을 하게 되셔서 아시겠지만 뭐 특정 분야를 잘하는 건 당연히 기본이고 이제 다양한 분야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자리실 텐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서포터들이 가능한지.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예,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대화를 한 십오 분 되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식사를 해야 돼서 어 진짜로 제가 커피 한 잔 진짜 같이 하고 싶어요.
알죠? 네, 배려인 거 알고 있어요.
아, 왜냐면 저도 지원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소개와 그리고 본인 아이템 소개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부터 참가자들은 점심 식사를 함께할 참가자를 선택합니다. 자기소개에서 발견한 서로의 매력을 토대로 누구와 팀플레이를 하고 싶은지 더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식사 시간은 점심과 저녁 총 두 번이 있고 점심 식사에서는 홀수번호 참가자들이 짝수번호 참가자들을 선택합니다. 이때 홀수 참가자들은 엽전 한 개를 짝수 참가자들에게 투표하며 식사 상대를 선택합니다. 과연 누가 선택을 받을까요? 여러분이면 누구를 선택하실 건가요?
첫 번째 홀수 주인공 들어오세요. 아, 과연 누구에게 갈지 코인과 함께 같이 점심 먹고 싶은 멤버를 골라주세요. 어, 그러면 일단 뒤에 가서 다음 분 들어오세요. 우리 막내 만 십구 세. 과연 형들과 누나 중에 예, 아, 역시 퍼포먼스 그걸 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누구 선택할 거예요? 맛있게 한 끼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고 싶은 어, 우리 아이티 업계와 그리고 이제 그 붕어빵 쪽을 또 아이템 만드신 분이죠. 이어서 다음 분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셨나요? 오케이. 그 코인은 과연 누구에게 돌아갈지. 오, 뒤에 서주시고요. 자, 다음. 아, 이거 사실 막 음악도 좀 깔리고 막 이제 아무도 선택 안 된 자에게 가는 게 아닙니다. 누구를 선택할지. 막걸리를 한 잔 마시고 싶은, 같이 나누고 싶은 그 사람에게 가세요. 볼까요? 오, 이관왕. 자, 뒤로 가주시고요. 다음 분, 두 분 남았습니다. 아, 우리 잭, 잭스. 힙하게 누구에게? 아, 이미 아까 러브콜에 답변을 하듯이 어, 같이 함께 합시다. 오케이, 내가 브랜딩 해줄 테니까. 다음 마지막. 오, 우리 피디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분도 캐릭터 너무 있어. 자, 지금 보니까 어, 한 명도 안 된 분도 있고 이렇게 두 명이나 한 분도 있어요. 본인 소신대로 가면 됩니다. 마지막이에요. 누구에게? 뒤로 가세요. 아, 이렇게 십 번님. 자, 이렇게 해서 커플 매칭 끝났고요. 두 시 십 분까지 점심 식사하시고 조금 휴식하신 다음에 다시 이 층에서 모이실게요. 이해 가셨죠? 수고 많으셨습니다.